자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비제이 혀니수현이입니다. 오늘은 제가 우리 심심한 여러분들, 그러니까 쿠키런이 사월달에 업데이트 예정이잖아요. 그동안 여러분들 심심하잖아요. 제가 우리 여러분들을 위해 신기한 동영상을 준비했습니다. 제가 지금부터 음, 대략 삼십 초 안에 점수를 일억 점을 뽑아보도록 할 건데요. 일단 재료는 펫은 꽃봉오리, 그 다음 쿠키는 이 복숭아맛 쿠키, 그 다음 보물은 기본 이속 보물 두 개랑 그 다음 메가 자이언트 뻥튀기 대포라고, 여러분들 아실 분들은 알겠지만 이 보물은 이천십오 년 만우절 보물이에요. 이제 이거 오늘 녹화하는 날짜가 삼월 삼십일이니까 이틀 남았네요. 이천십육 년 만우절도, 이천십육 년 만우절에도 또 새로운 보물이 나올 것 같아요. 일단 이천십오 년 만우절 보물 이거를 끼고 한번 제가 순식간에 점수를 일억 점을 뽑는 모습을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오른쪽 하단에 보시면 여러분들 스탑워치 보이죠? 스탑워치. 제가 스탑워치를 일 분, 일 분을 맞춰놓고 스타트 게임 시작할게요. 자, 동시에 같이 게임 시작할게요. 간다. 자, 엄청난 일이 벌어질 겁니다, 여러분들. 자, 여러분들 점수 오르는 거 보이시나요? 여기까지. 단 여러분들 십오 초 만에 점수를 일억 점을 뽑았습니다. 어떠십니까, 여러분들? 어? 구천구백삼십만 점, 일억 점으로 봐주세요. <laughs> 단 여러분들 보셨나요? 십오 초 만에 점수를 이렇게 일억 점을 뽑았어요. 우리 여러분들, 제가 또 다음 동영상에는 사월 업데이트 전까지 제가 재밌는 동영상, 실력 위주의 동영상보다 재밌는 동영상을 많이 많이 올릴 테니까 여러분들 좋아요랑 구독 많이 많이 부탁드릴게요. 보물은 꼭 제가 안 낀, 꼭 제가 낀 보물 말고 이속 보물 두 개랑 이건 필수죠. <laughs> 일억 점을 뽑으려면. 그냥 재밌는 조합이었습니다. 이상 혀니수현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